안녕하세요. 오늘은 창세기 48장입니다. 우리가 이제 한 장 한 장을 이렇게 보면 다 진짜 중요하지 않는 장이 없는 것 같아요. 오늘은 야곱이 임종 전에 요셉의 아들 므낫세와 에브라임을 자기의 장자로 입양하고 그들을 이제 이렇게 장자권으로 축복하는 장면입니다. 우리가 47장 27절부터 볼게요. 이스라엘 족속이 애굽 고센 땅에 거주하며 거기에서 생업을 얻어 생육하고 번성하였더라. 야곱이 애굽 땅에 17년을 거주하였으니 그의 나이가 147세라. 이스라엘이 죽을 날이 가까움에 그의 아들 요셉을 불러서 네 손을 내 허벅지 아래 넣고, 그러니까 네 손을 내 허벅지 아래 넣는 거는 아브라함이 그의 종 엘리에셀을 그 아들 이삭의 아내를 얻기에 이제 하란으로 보낼 때 했던 그 언약을 할 때 허벅지 아래 손을 넣지 않습니까? 이것은 한 사람이 그것을 어기면 죽는 굉장히 중요한 그런 맹세 언약이죠. 그러면서 인애와 성실함으로 나에게 행하여 애굽에 나를 장사하지 아니하도록 하라. 내가 조상들과 함께 눕거든 너는 나를 애굽에서 메어다가 조상의 묘지에 장사하라. 요셉이 이르되 아버지의 말씀대로 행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야곱이 이르되 내게 맹세하라 하매 그가 맹세하니 이스라엘이 침상머리에서 하나님께 경배하더라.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야곱이라고 했다가 이스라엘이라고 했다가 자꾸 이렇게 이제 바뀌잖아요. 그러니까 야곱은 야곱 개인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는 야곱이라고 얘기하고, 이스라엘이라는 거는 이스라엘의 민족의 아버지로서 이스라엘을 대표해서 이제 엄중한 그런 일들을 행할 때 이스라엘이라고 얘기하죠. 근데 이제 야곱이 그 요셉에게 계속해서 상기시켜 주는 거는요, 이 땅에서 이제 성공하는 것을 기뻐하지 않는 거예요. 물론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서 이스라엘 민족을 이루기 위해서 애굽에 그 모든 가족들이 오게 되고 계속해서 생육하고 번성하면서 이제 민족을 형성하는 거지만, 어쨌든 우리가 부르심을 받은 땅은 가나안이고 언젠가는 여기서 출애굽해서 가나안을 향해서 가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꼭 막벨라 굴에 나를 장사해 달라는 그것을 얘기하면서 이제 출애굽을 이렇게 소망하면서 살도록 요셉에게 그것을 상기시켜 주는 거죠. 그래서 48장 21절에도 보면은요, 이제 마지막에 이스라엘이 요셉에게 또 이르되 나는 죽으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사 너희를 인도하여 너희 조상의 땅으로 돌아가게 하시려니와, 그렇게 이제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48장 1절 이 일 후에 이제 이 일이 있고 나서 이제 아버지가 조금 위독한 거예요. 또 병들었다 함으로 그가 곧 두 아들 므낫세와 에브라임과 함께 이르니, 그러니까 이제 죽기 전에 방문을 할 때는 손주들도 이제 할아버지 얼굴을 보게 다 가족들이 같이 가지 않습니까? 그런데 므낫세와 에브라임은요, 이제 그 이집트 땅에서는 상관이 없죠. 그들이 그 어머니가 그 이제 태양신을 섬기는 그런 온의 제사장의 딸 아스낫인데, 그래서 이집트에서는 살 때는 그들은 정체성의 어떤 그런 게 없겠지만 출애굽을 해서 이제 가나안으로 올라가게 되면 므낫세나 에브라임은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는 이방인인 거죠. 그죠? 그래서 같이 갔는데 야곱에게 말하되 네 아들 요셉이 내게 왔다 하매 이스라엘이 힘을 내어 침상에 앉아. 여기서도 야곱, 이스라엘 이렇게 나오는 거는 우리가 임종전에 방문을 하게 되면 보통 누워서 일어나지 못하죠. 그러는데 정말 이스라엘로서 온 힘을 다해서 이제 침상에 앉는 거예요. 그러면서 요셉에게 이르되 이전에 가나안 땅 루스에서, 루스는 베델이죠. 전능하신 하나님이 내게 나타나사 복을 주시며 내게 이르시되 내가 너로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여 너에게서 많은 백성이 나게 하고 내가 이 땅을 네 후손에게 주어 영원한 소유가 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러니까 항상 우리에게 또 부모님이 신앙을 계승할 때나 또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서도 똑같죠. 이렇게 축복하는 거죠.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거. 그죠? 이 땅을 너에게 준다는 거. 그죠? 그래서 이제 아브라함 가문은 그 하나님의 이 언약을 받은 이제 가문이죠. 내가 애굽으로 와서 너에게 이르기 전에 애굽에서 네게 낳은 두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내 것이라. 르우벤과 시므온처럼 내 것이 될 것이라. 그러니까 네가 이방 여인에게서 낳은 그 아들이 아니라 이제는 요셉을 장자권으로 축복을 하는 건데 두 몫을 주는데 요셉 대신 에브라임과 므낫세로 이제 두 몫으로 축복하기 위해서 입양하는 거예요. 루벤과 시므온처럼 내 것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야곱이 요셉의 아들 두 아들을 내 것으로 입양을 해서 그러니까 호적이 바뀌는 거죠. 아스낫의 이제 아들들이 아닌 거예요. 야곱의 아들들인 거예요. 그렇게 해서 내 것이 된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이들 후에 네 소생은 네 것이 될 것이며 그들의 유산은 그 형들의 이름으로 함께 받으라. 내게 대하여는 이러면서 이제 라헬의 얘기를 하는 거예요. 밧단에 올 때 라헬이 베들레헴에서 이제 죽었던 이야기. 그러니까 야곱은 항상 그 심중에 가장 사랑했던 아내 라헬이 요셉을 낳았고, 사실 라헬이 더 살았더라면 더 자녀들을 낳았을 텐데, 그러면서 그 요셉을 언니와 경쟁해서 막 자녀를 낳지 못하다가 요셉을 낳았을 때 이름도 요셉이라는 이름은 더하리라. 그러니까는 두 몫을 얘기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요셉에게 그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것도 야곱이 요셉의 꿈을 생각할 때 요셉의 볏단을 중심으로 다 둘러서서 절하는. 그러니까 야곱은 이 요셉이 12 아들 중에서 장자라는 거. 그리고 이 장자는 두 몫을 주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서 낳은 에브라임과 므낫세를 내가 장자로 축복하겠다. 그러니까 굉장히 이제 이 영적인 세계를 보고 그 하나님의 어떤 그런 계시를 받은 거죠. 그래서 이스라엘이 요셉의 아들들을 보고 이르되 이들은 누구냐? 이거는 이제 누군지 몰라서가 아니라 이삭도 야곱에게 이렇게 왔을 때 네가 에서냐 이렇게 확인하잖아. 이거는 이제 공식적으로 이제 그 축복권을 축복을 행사할 때 이제 누구냐 이렇게 명확하게 이제 묻는 거죠. 그랬을 때 요셉이 그의 아버지에게 아뢰되 이는 하나님이 여기서 내게 주신 아들이니이다. 그러니까 비록 이방 땅에서 이방 여인을 통해서 낳았지만 하나님이 여기서 나에게 주신 아들이다. 이것은 정말 부모로서의 너무나 좋은 태도, 훌륭한 태도인 거죠. 그러니까 우리도 자녀들을 낳게 되면 항상 그냥 내가 낳은 자녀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자녀다. 하나님이 우리 가정에 선물로 주신 자녀다. 이러면 자녀들이 정말 아롱이 다롱이처럼 키우다 보면 우리 눈에 각양각색인데 그것과 상관없이 하나님이 이들 각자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고 하나님의 뜻이 있고 우리는 정말 청지기로서 하나님의 대리인으로서 이들을 항상 하나님의 관점으로 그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그렇게 축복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하나님이 주셨다는 그것이 가장 큰 정체성인 것 같아요. 이스라엘의 눈이 나이로 말미암아 어두워서 보지 못하더라. 그러니까 이제 요셉이 두 아들을 이끌어서 이제 할아버지가 므낫세에게 오른손을, 에브라임 차자에게는 왼손을 놓고 축복할 수 있도록 그렇게 앉혀줬단 말이에요. 그랬는데 그 팔을 엇바꾸는 거예요.
야곱이. 그러면서 이제 축복을 하죠. 그가 요셉을 위하여 축복하여 이르되, 그러니까 이 에브라임과 므낫세를 축복하는 거는 결국 요셉을 축복하는 건데, 내 조부 아브라함과 아버지 이삭이 섬기던 하나님, 나의 출생으로부터 지금까지 나를 기르신 하나님, 나를 모든 환난에서 건지신 여호와의 사자께서 이 아이들에게 복을 주시오며 이들로 내 이름과 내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의 이름으로 칭하게 하시오며 이들이 세상에서 번식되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그래서 항상 정말 생육하고 번성하고 또 하나님의 나라로 확장하는 그 기도를 했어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16절에 모든 환난에서 건지신 여호와의 사자. 여호와의 사자라고 얘기하는 것은요, 우리가 사자라 그러면은 이제 보내심을 받은 자니까 사자는 이제 천사란 말이에요. 여호와의 사자 이러면. 그런데 여기서 나를 모든 환난에서 천사가 나를 건지실 수가 없고, 또 이 아이들에게 복을 주시는 주체가 천사가 될 수는 없거든요. 근데 여호와가 아니고 여호와의 사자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얍복강가에서 여호와의 사자와 이렇게 씨름하는 거기에서 내가 하나님의 얼굴을 보았다. 이래서 브니엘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 여호와의 사자는 천사가 아니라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까 우리가 볼 수가 없죠. 그러니까 육신을 입고 오신 예수님이죠. 그러니까 신약 이전에 구약의 여호와의 사자로 이렇게 예수님이 표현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정말 창세기부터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서 계속 나타나시고 함께 하시고 환난에서 건지신, 환난에서 건진다는 거는 우리가 모든 악으로부터 우리를 건지신, 그러니까 구원자 예수님이 되시는 거죠. 구원자 예수님이 구약에서부터 창세기로부터 함께 계셨다. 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구원하신 하나님으로 나오는 것이고, 이 축복이라는 거는 이제 메시아 언약을 계승하고 하나님의 나라의 이제 비전을 제시하는 거죠. 그러니까 구약이나 지금이나, 그죠? 그런데 나를 건지시고 이렇게 나를 기르신 하나님, 이런 하나님을 이들에게 계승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지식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그것으로 이 자녀들을 축복하고, 또 우리가 기도하는 영혼들을 위해서 또 축복하면서 계속 하나님을 내가 아는 것만큼 축복할 수 있는 거죠. 하나님을 아는 것만큼 기도할 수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우리도 역시 이 모든 환난과 악에서 우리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 이 진리이신 이 하나님을 고백하는 것이 우리의 자녀들에게 계속해서 계승되어 가야 되고, 또 우리가 죽기 전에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일이 이 일이라는 거, 그죠? 그런데 여기서 이렇게 이제 엇바꿔서 할 때 19절에 보면 나도 안다, 내 아들아 나도 안다. 그러니까 아버지 얘가 므낫세예요. 얘한테 오른손을 해야지요. 이렇게 얘기하니까 나도 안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 깨닫고 있는 앎인 거죠. 정말 하나님을 야다하는 그 앎, 그죠? 그러니까 이 세상은 다 이중구조로 되어 있죠. 보이지 않는 세계와 보이는 세계, 영적인 세계와 또 육적인 현실 세계. 그런데 영의 눈을 떠야만 이해하고 깨달을 수 있는 그 이제 영적인 세계인 거죠. 그죠? 오직 믿음으로 이제 가능한 거. 그래서 야곱은 육의 눈이 어두워지면서 이제 영의 눈이 더 뜨여지고 확실하게 영의 세계를 보게 되는 것인데, 지금 자신이 하고 있는 이 축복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다는 것을 이제 말해주는 거죠. 그러니까는 이것은 단순한 아비가 자식을 축복하는 그것이 아니라 정말 이 13지파를 향한 예언적인 축복이라는 거. 그죠? 야곱은 후대에 일어날 일들을 하나님의 눈으로 보고 선포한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가장 육적으로 살았던 야곱이잖아요. 그래서 더욱더 험난한 삶을 살았고 그토록 집착하면서 세상살이가 결국은 나그네 이제 삶이라는 것을 나중에 깨닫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모두는 결국에는 영적인 세계를 다 우리가 맞닥뜨리게 되는데, 그 세계를 다 이제 누리게 되는데, 오늘 그 세계를 깨닫게 되면 우리의 삶의 방향성과 자세가 완전히 달라질 수밖에 없는 거죠. 수많은 의문이 있는 것이고 또 불평과 원망으로 얼룩져져 있는 그런 인생들이 이제 섭리와 은혜 또 주권에, 하나님의 주권에 순복하는 그런 아름다운 삶으로 우리가 이제 기경되어지는 거죠. 그죠? 그래서 야곱은 메시아 언약의 이제 계승자로서 차자인 에브라임을 또 이렇게 안수하고 있는데, 항상 보면요, 말씀에는 장자권이 차자에게 이렇게 계승되어지지 않습니까? 이것은 굉장히 기독론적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첫째 아담은 실패했고 둘째 아담으로 오신 예수님이 하나님의 뜻을 이렇게 완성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이제 두 번째 아담으로 오신 예수님께서 아버지의 뜻을 이루면서 그 언약이 완성되기 때문에 항상 이 장자권이 차자에게로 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창세기 48장을 보면 야곱의 죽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메시지는 죽음 앞에서 이제 성도가 해야 될 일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 신앙을 계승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성도에게 가장 중요한 의무는 영적인 자녀를 해산하는 것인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제 생육하고 이 땅에 번성할 것을 요구하셨단 말이에요. 근데 이것이 이제 신약에 와서는 가서 제자 삼는 것이고, 또 자녀를 낳는 것과 제자 삼는 것의 본질은 하나님의 나라 백성들을 이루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우리 성도의 삶의 목적은 제자를 삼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야곱이 임종 앞에서 하나님의 언약을 또 요셉에게 아까도 얘기했던 것처럼 우리가 갈 곳은 가나안 땅이라는 거 잊지 말아라. 언제나 이 출애굽에 대한 소망. 그러니까 우리도 정말 우리가 갈 곳은 그 하나님의 나라, 우리가 정말 우리 심령의 천국을 이루는 거, 이 땅에 살고 있지만 우리가 이 땅에 속한 자들이 아니라는 거, 그죠? 그것을 우리가 우리의 자녀들에게 반드시 그것을 상기시켜 줘야 되는 거고, 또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내려오는 이 메시아 언약을 계승하는 거, 그죠? 그 언약의 계승이 이제 요셉의 아들 에브라임에게로 넘어가는 것은 장차 이게 이제 이스라엘이 유다와 에브라임을 중심으로 나뉘어질 것을 이제 보여주는 거죠. 유다는 이스라엘의 육적 장자권이고 에브라임은 영적 장자권을 이제 이어가는 것이죠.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이제 갈라지면서 장차 유대인을 중심으로 한 이스라엘, 그죠? 그 다음에 이방인을 중심으로 하는 이방교회, 그 비전으로 이렇게 나누어지죠. 그래서 이 에브라임이 오히려 영적인 장자권이에요. 그러니까 이방교회가 먼저 주님을 영접하고 영적으로 우리가 이제 서게 되는 것이고, 영적으로 지금 넘어져 있는 유대인, 그렇지만 육적인 장자죠. 그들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고, 그래서 먼저 교회가 주님 앞으로 열방이 다 그 수가 이제 충만하게 채워졌을 때 이스라엘이 돌아오는 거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열방의 교회들과 이스라엘이 다 회복되면서 예수님의 재림, 주님이 재림하시고 이제 천년왕국이 이제 이 땅에 이루어지는 그것이 이제 우리가 보는 마지막 그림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그 마지막 그림을 야곱은 보면서 에브라임을 이렇게 장자로 축복하는 놀라운 장면입니다. 그래서 참 누구보다도 육적으로 현실에 집착하면서 그렇게 아둥바둥 살면서 험난하게 살아왔던 야곱이 그 인생의 마지막에 이것은 정말 인생이라는 것은 한낱 나그네 길에 지나지 않는다는 것을 깨달으면서 정말 그 우리가 영원히 가야 될 그 본향 하나님의 나라를 보게 되고 정말 우리 한 사람이 주님의 나라를 이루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나라의 이렇게 큰 그림을 볼 때 오고 가는 많은 이런 정말 신앙의 사람들을 통해서 이 믿음이 계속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계승되는 거죠. 그러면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고 돌아와야 될 충만한 수가 다 돌아오게 되고 마침내 이제 주님이 오셔서 다스리는 그 나라, 그것을 우리가 이제 항상 소망하고 꿈꾸면서 우리는 이 땅에 사는 동안 영적인 제자를 많이 낳는 것, 그리고 우리 다음 세대들에게 우리가 만난 하나님, 우리가 정말 경험했던 그 사랑의 하나님, 그 놀라우신 하나님을 더 깊이 깊이 알수록 더 이렇게 더 축복할 수 있고, 또 그들은 우리보다 더 친밀함으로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도록 그렇게 축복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창세기 48장을 통해서 야곱이 임종 직전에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또 앞으로 이루어질 그런 모든 것들을 바라보며 에브라임을 장자로 축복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우리도 이 정말 임종 직전에 우리가 이 땅에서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일은 이 믿음으로 신앙을 계승하는 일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정말 날마다 하나님을 더 가까이 알기 원하고 하나님을 더 친밀하게 경험하기를 원하며 우리가 만나고 우리가 경험했던 그 주님을 반드시 우리의 자녀들에게 그렇게 계승하고 축복하는 그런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정말 주님을 우리만 알고 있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경험했던 그 주님을 계속해서 우리 자녀들과 우리 주변에 주님을 모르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할 뿐만 아니라 그 내가 경험한 그 주님으로 많은 사람들을 축복하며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 앞에 간절히 구하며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